이동이나 변동의 문서가 있어서 본인이 옳은 선택이 아닌 문서의 쾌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스스로도 크게 욕심 없는 것 같아서 큰 상처가 없을 수는 있으나 이제 대외적으로 리스크로 봤을 때 어느 정도 낙심 뭐 좀 안 좋겠는데. 반갑습니다.
네.
그냥 사주팔자 놓고 보면 먹고 사는데 참 지혜롭고 그냥 잘 사는 사주예요. 어디 가도 먹고 살고 대접받고 존경받고 말의 화술이 참 좋은 양반이에요. 음, 그래서 여성으로서는 한 가정을 이루더라도 그 가정을 지키지는 못해요. 음, 그게 무슨 말이냐면 내 가정이 있으면서도 사회적으로 활동하는 여성가다. 집의 기둥 말고도 이 기둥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서 갑론을박. 근데 좀 힘은 많이 빠져 있어요. 그냥 약간의 힘이 없는 사람은 아니지만 힘이 강한 사람은 아닌 걸로 비춰져요. 근데 이름은 있는데 파워 안에 알갱이는 없어. 뒤에 사람이 없어요. 실속이 있는 게 적다라고 보여지고, 이 사람이 갖고 가는 기운 자체 에너지는 뭔가 있다라고 하지만 조금 뭔가 부족해 있다, 지금 현재로는. 그래도 명예로운 사람인 것 같아요. 명예직이나 명예운 같은 거는 꽤 여성으로서는 갈고 갔거든. 이 사람 자체 사주 자체가 사업가로도 발을 돋움해서 사업성, 경제적인 사회적 위치를 깔고 갈 수도 있는 사주이나 어, 기운상으로서 말, 말의 힘으로 주어지는 게 굉장히 언행으로 풀어먹는 게 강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 사람은 단상에 있어야 돼요. 삼천진존 육천전 뭔가 이동 있나 봐요. 이동을 하는 부분이 있고 자리 이동이 있고 변동이 있어. 이래야 될까 저래야 될까 생각 많고 고민 많아. 변동의 기운이 있으시나 기운이 좋은 이동인 것 같지가 않아서 뭔가 이동을 하고 변동을 하는 가운데 있어서 좌절을 한다거나 이동이나 변동의 문서가 있어서 본인이 옳은 선택이 아닌 문서의 쾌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본인이 조금 방어적으로 내가 힘을 많이 빼지 않는 선택의 움직임을 많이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보여집니다.
이분이 무언가 평가받아야 될 시기가 되었는데 요, 이,
근데 스스로도 크게 욕심 없는 것 같아서 큰 상처가 없을 수는 있으나 이제 대외적으로 리스크로 봤을 때 어느 정도 낙심 뭐 좀 안 좋겠는데, 뭐 좋은 캐는 없는데.
좀 이 사람의 운기가 떨어졌을까요? 아니면 이 사람의 좀 능력이나 뭐 그런 것들이 좀 부족해서 그런 걸까요?
반반. 사람을 아우르는 힘이 예를 들면 대한민국 인구가 얼마죠? 육천만을 이끌 수 있는 힘은 안 돼. 근데 뭐 지역구라든지 아니면 강당, 학교, 학교장 이런 타이틀 같은 건 참 잘 어울리는 사람들. 총장, 뭐 학교 총장 이런 거 되게 많은 사람에게 다 공감을 받기에는 그릇이 조금 적다.
이분이 만약에 선생님께 점사를 보러 온다면 좀 어떤 말을 가장 많이 해주고 싶으세요?
말로 겸손하셨으면 좋겠고, 근데 그 말로 인해서 본인이 덕과 득을 가져갈 수 있으니 자신감을 찾으셨으면 좋겠고, 어. 아니 된다고 하더라도 갖고 갈 수 있는 에너지는 지금 한 것보다는 더 높은 자리로 올라갈 수 있는 쾌는 있습니다. 다만 지금 시기가 상조이기 때문에 지금 올해보다 내년보다 한 삼 년에서 사, 오 년 쾌 있을 때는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는 위치가 있으니까 지금은 방어 자세로 준비하고 질타가 됐든 좋은 긍정적인 쾌가 됐든 그걸 다 감수하고 그 자리를 놓치지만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지금 너무 욕심을 많이 내시면 뛰려고 하면 주저앉아 포기할 것 같으니 걸어가다 보면 조금 더 멀리 뛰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지금 이, 삼 년이 조금 혼란이나 아니면 남들을 위해 희생하는 쾌가 조금 있거든. 그냥 그런 쾌에서 내가 자존심 상하지 말고 내가 칼을 조금 더 갈고 있다가 진짜 진검을 휘두르는 시기가 나에게도 한 번의 기회가 더 오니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기 위해서 지금 당장 올해년에 욕심을 너무 부리지 말고 어, 과욕을 부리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고 보여져요.
네, 오늘 컨텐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